7월 21일 수요일입니다. 새벽 예배 드리십니다. 우리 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을 고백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를 창조한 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다 함께 찬송가 365장을 찬송드리십니다. 365장입니다.
마음속에 근심 있는 사람 주 예수 앞에 다 아뢰어라. 슬픈 마음 있을 때에라도 주 예수께 아뢰라. 주 예수 앞에 다 아뢰어라. 주 우리의 친구니 무엇이나 근심하지 말고 주 예수께 아뢰라. 눈물 나며 깊은 한숨 쉴 때 주 예수 앞에 다 아뢰어라. 은밀한 죄 내게 있더라도 주 예수께 아뢰라. 주 예수 앞에 다 아뢰어라. 주 우리의 친구니 무엇이나 근심하지 말고 주 예수께 아뢰라. 괴로움과 두려움 있을 때 주 예수 앞에 다 아뢰어라. 내일 일을 염려하지 말고 주 예수께 아뢰라. 주 예수 앞에 다 아뢰어라. 주 우리의 친구니 무엇이나 근심하지 말고 주 예수께 아뢰라. 죽음 앞에 겁을 내는 자여 주 예수 앞에 다 아뢰어라. 하늘나라 바라보는 자여 주 예수께 아뢰라. 주 예수 앞에 다 아뢰어라. 주 우리의 친구니 무엇이나 근심하지 말고 주 예수께 아뢰라.
오늘 은혜 주실 기록된 하나님 말씀 시편 13편입니다. 1절에서 6절까지 말씀이지요. 함께 읽겠습니다. 시편 13편 1절에서 6절까지 말씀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여호와여, 어느 때까지니이까? 나를 영원히 잊으시나이까? 주의 얼굴을 나에게서 어느 때까지 숨기시겠나이까? 나의 영혼이 번민하고 종일토록 마음에 근심하기를 어느 때까지 하오며 내 원수가 나를 치며 자랑하기를 어느 때까지 하오리까? 여호와여, 내 하나님이여, 나를 생각하사 응답하시고 나의 눈을 밝히소서. 두렵건대 내가 사망의 잠을 잘까 하오며 두렵건대 나의 원수가 이르기를 내가 그를 이기었다 할까 하오며 내가 흔들릴 때에 나의 대적들이 기뻐할까 하나이다. 나는 오직 주의 사랑을 의지하여 싸우니 나의 마음은 주의 구원을 기뻐하리이다. 내가 여호와를 찬송하리니 이는 주께서 내게 은덕을 베푸심이로다. 아멘. 할렐루야. 위대한 믿음의 사람들은 기다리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고난을 극복한 사람들이었습니다. 아브라함은 100세에 대해서 아들을 낳습니다. 요셉은 13년이나 노예로 죄수로 살아가다가 총리가 됩니다. 모세는 40년간이나 광야에서 떠돌이 생활을 하다가 80세에나 부름을 받게 됩니다. 여러분, 이렇게 오랜 동안의 고난, 역경, 이것들이 어쩌면 믿음의 사람들도 언제까지 이렇게 길 수는 길지는 않았을 것이다. 이렇게 길 수가 있느냐? 언제까지냐? 라고 하는 그런 아픔이 있었을 것이고 하나님 앞에 그래서 부르짖었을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다윗입니다. 시편 가운데 나타나는 탄원시 가운데 아주 대표적인 시입니다. 1절과 2절을 함께 보겠습니다. 여호와여, 어느 때까지니이까? 나를 영원히 잊으시나이까? 주의 얼굴을 나에게서 어느 때까지 숨기시겠나이까? 나의 영혼이 번민하고 종일토록 마음에 근심하기를 어느 때까지 하오며 내 원수가 나를 치며 자랑하기를 어느 때까지 하리이까. 아멘. 하나같이 탄식했을 것입니다. 도대체 언제까지 어느 때까지 이 고통이 계속되겠습니까? 다윗도 하나님 앞에 부르짖습니다. 이만하면 되지 않았습니까? 이 정도면 충분하지 않습니까? 왜 거두지 않으십니까? 능력이 없으신 것도 아닌데 그렇다면 나를 사랑하지 않은 것이 아닙니까? 나를 버리신 건 아닙니까? 그 대답은 하나님만 아십니다. 여기 오늘 보십시오. 사실은 문제가 문제가 아니라 고통의 문제가 아닌 것입니다. 하나님 부재가 문제인 것이죠. 영원히 잊으셨나이까? 주의 얼굴을 나에게서 어느 때까지 숨기시겠나이까? 주님을 찾고 찾아도 얼굴을 찾아뵙기를 원하지만 보이질 않으니 잊어버렸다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종일토록 번민하고 마음에 근심하기를 어느 때까지 하오며 내 원수가 나를 치며 자랑하기를 어느 때까지 하리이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생각, 하나님의 계획, 적합한 타이밍 언제일까요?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신다면 하나님께서 정말 그 섭리에 따라서 이루실 때는 가장 적합한 때일 것입니다. 그러므로 기다려야 합니다. 여러분, 나의 생각과 하나님의 생각 누가 더 큽니까?
나의 판단과 하나님의 판단, 내 때와 하나님의 때, 어떤 것이 더 우리에게 유리할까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믿으십시다. 끝까지 하나님을 신뢰해야 합니다. 사람의 용두사미입니다. 처음에 거창하게 시작했다가 나중에는 시지부지 끝납니다. 하나님은 알파와 오메가십니다. 처음이요 나중 되십니다. 시작이요 끝이십니다. 시작보다 나중에 더 창대케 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 시작하셨습니까? 그러면 하나님은 이루실 것입니다. 처음에 적게 시작했더라도 나중에는 크게 이루실 하나님을 바라보고 참고 기다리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하나님의 사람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어떤 상황 중에도 하나님은 그 뜻을 이루실 것입니다. C.S. 루이스가 고통의 문제에 대한 얘기를 썼습니다. 그 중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의 고통의 문제의 5분의 4는 하나님이 만든 게 아니라 사람이 만들었다는 거예요. 그 고통의 문제 4분의 3, 5분의 4는 80%는 여러분 아는 대로 폭탄이나 총이나 고문이나 채찍이나 감옥, 노예 다 하나님이 만든 게 아니라 사람이 만든 거지요. 가난과 과로, 자연의 심술이 아니라 사람의 욕심과 우매함 때문에 오는 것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른들은 참아라, 견뎌라, 세월이 약이다 라고 말하지요. 세상은 피하라고 말합니다. 피할 수 있으면 피하라. 그러나 고통은 피해갖고 되는 게 아닙니다. 성경은 어떻게 말합니까? 직면하라는 겁니다. 아니, 직면해서 그 가운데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뜻을, 하나님의 섭리를, 하나님의 숨겨진 하나님의 비밀을 발견하라는 거예요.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고난을 피하면 기쁠까요? 뭔가 찜찜하지요.
고난은 그 가운데 하나님의 뜻과 섭리를 발견할 때에 그 고난을 이기게 되는 거지요. 아니, 여러분, 고난이 왔을 때 어떻게 합니까? 기도에 대해서 정말 시큰둥하던 사람들이, 기도의 능력, 기도의 응답에 대해서 시큰둥하던 사람들이 기도하기 시작할 것입니다. 고난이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기도도 더 길어지게 될 것입니다. 오히려 어떤 경우에는 고난이 기도를 습관을 낳게 되죠. 그렇다면 여러분, 기도의 습관은 하나님과 만나는 습관이고, 하나님과 만난다라고 하는 것은 모든 문제의 해결의 길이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특권이잖아요. 어쩌면 고난을 통해서 우리는 기도를 습관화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더 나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고난을 이기실 수 있었던 그 비결이 어디 있습니까? 호언장담하던 베드로는 도망가 버렸잖아요. 그런데 십자가 지기까지 승리하시던 주님의 비결은 고난이 왔을 때 기도의 자리에 습관적으로 가셨던 거예요. 어쩌면 습관이 안 들었으면 거기 가지 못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기도가 습관이 됐기 때문에 고통이 와도 그 자리에, 기쁨이 와도 그 자리에, 아픔이 와도 그 자리에, 성공을 해도 그 자리에 있었기에 정말 어마어마한 고통의 자리에, 고통의 순간에도 그 자리에서 기도의 무릎을 꿇었기 때문에 승리할 수 있었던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 고난 중에서 다윗이 기도가 시작됩니다. 3절 4절을 봅니다. 여호와 내 하나님이여, 나를 생각하사 응답하시고 나의 눈을 밝히소서. 두렵건대 내가 사망의 잠을 잘까 하오며 두렵건대 나의 원수가 이르기를 내가 그를 이기었다 할까 하오며 내가 흔들릴 때에 나의 대적이 기뻐할까 하나이다. 기도하는 거잖아요. 기도합니다. 여러분, 여호와 내 하나님이여. 여호와는 언약에 신실하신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그렇게 부르짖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고난 중에서 찾을 것은 하나님입니다. 고난 중에서 찾아야 될 것은 언약에 신실하신 하나님입니다. 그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 하나님 앞에 부르짖습니다. 위급한 단어를 세 번씩이나 말씀합니다. 나를 생각하사 응답하시고 나의 눈을 밝히소서. 생각하사 응답하시고 나의 눈을 밝히소서. 내가 사망의 잠을 잘까 하나이다.
위급합니다. 응급조치를 발휘하는 겁니다. 하나님 앞에 문제를 가지고 나가는 겁니다. 특권입니다. 여러분, 문제는 숨겨서 되는 게 아니라 피해서 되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 앞에 가지고 나아가야 됩니다. 아픔이 있습니까? 고통이 있습니까? 상처가 있습니까? 드러내야 되는 것이죠. 여러분, 하소연만 해도 마음이 시원해집니다. 편안함이 찾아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가 하소연할 때 우리의 마음이 편안함을 줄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문제에 직접 개입하셔서 문제를 제거하시든지 문제를 이기게 하시든지 우리로 하여금 그 문제에 승리케 하시는 것을 믿으시고 기도의 무릎을 꿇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해야 합니다. 자, 기도 가운데 하나님의 응답이 왔습니다. 보시죠. 5절 6절입니다. 시작. 나는 오직 주의 사랑을 의지하여 싸우니 나의 마음은 주의 구원을 기뻐하리이다. 내가 여호와를 찬송하리니 이는 주께서 내게 은덕을 베푸심이니이다. 아멘. 여러분, 1절과 5절 6절은 완전히 상황이 전환됩니다. 역전되어 있습니다. 상황이 뒤집혀 있는 것입니다. 여호와 언제까지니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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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탄식하던 그가 이제 하나님의 사랑을 의지한대요. 그리고 나의 하나님 앞에 구원을 기뻐한대요. 찬양한대요. 은덕을 베푸셨대요. 여러분, 아직 이루어진 게 아니면 상황이 바뀌어진 게 아닙니다. 그러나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어려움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기도함으로 나갔을 때, 기도함으로 나갔을 때에 하나님께서 그 마음을 채우시게 한 겁니다. 상처는 치유됐고 마음 깊숙한 곳에서부터 하나님을 의지하는 마음이 차오르기 시작한 거죠. 하나님을 신뢰하는 마음이 차오르기 시작한 것입니다. 하나님을 사랑을 의지하게 되는 거죠. 나의 마음이 주의 구원을 기뻐하리이다. 주님은 기뻐하실 것입니다. 아니, 주님이 구원하실 것입니다. 그래 내가 기뻐한다는 거예요. 고난이 있었습니다. 고통이 있었습니다. 하나님 앞에 붙잡고 나가서 소원을 아뢰었습니다. 다 토로했습니다. 그리고 마음에 가득 차는 그 사랑이 차오르기 시작했습니다. 이제는 확신이 온 겁니다. 선포한 겁니다. 주의 구원을 기뻐하리이다. 나의 영혼을 여호와를 찬양하리이다. 주께서 내게 은덕을 베풀어 구원하셨음이니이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게 이스라엘 백성들의 탄원시의 정말 극치입니다. 탄원, 아프고 고통스러워서 하나님 앞에 붙잡고 나아가는 거예요. 가슴 쓸어 안고 나가는 거예요. 괴롭고 힘들어서 주님 앞에 무릎을 꿇는 거예요. 억울해서, 슬퍼서, 고통스러워서 그렇게 하나님 앞에 부르짖고 기도하기 시작합니다. 얼마가 되었는지 모릅니다. 어느 때까지니까 어느 때까지니까 탄식하다가 하나님 앞에 기도로 바뀌어집니다. 여호와 나의 하나님이여, 여호와 나의 하나님이여, 나를 생각하사 응답하시고 나의 눈을 밝혀 주소서. 내가 사망의 잠을 잘까 하오며 내 원수들이 나를 이겼다 할까 하나이다. 내가 흔들릴 때에 저들이 기뻐할까 하나이다. 간절히 하나님 앞에 기도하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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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뢰, 사랑이 차오르기 시작합니다. 확신이 생겼습니다. 나의 마음이 주의 구원을 기뻐하리이다. 내가 이젠 여호와를 찬송하리이다. 주께서 내게 은덕을 베푸심이니이다. 할렐루야. 여러분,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우리의 하나님입니다. 다윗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을 의지하고 오늘 이 시간 우리의 아픔의 문제, 고통의 문제를 가지고 주님 앞에 부르짖다가 상처를 치유받고 확신을 얻고 찬양하는 하나님의 사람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화 감동 위로 인도 역사 교통하심이 고난 역경 중에서 하나님 앞에 토로하며 부르짖고 기도하다가 하나님의 거룩하신 은혜를 체험하고 사랑으로 가득 차 고백하는 주의 사랑하는 백성들 위해 이제로부터 영원 영원토록 함께 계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주님 부르고 기도하시다가 자유롭게 일어납니다. 주여! 주여! 주여!